아들 자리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오늘 새날 이렇게 우리 아들 목회 사무실에 와서 함께 기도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아들 어, 하나님께서 목회에 불러주시고 또 우리 가정의 삼 대 목사로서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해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올림픽 교회의 어, English Ministry 어, 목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이 교회가 청년들로 하여금 크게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이창희 목사에게 하늘의 능력을 허락하시고 또 그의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뜻하신 바를 이곳에서 크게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모든 계획과 사업에 있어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Thank you.
화이팅!
<laughs> Thank you. 화이팅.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화이팅!
어, three. <laughs> Thank you네. 고맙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것도 가져가시려면은 김상래 목사가 썼다고 나한테 준 건데
어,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오케이.
뭐, 뭐 보시든 말든
<laughs>
후배 목사들 준다고 나한테 준 건데.
네, 어, 그래. 나중에 김봉호 목사님 저기도 화장실
일요일 교회 중학생들 뭐 그런 학생반.
왔습니다. 교회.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휴,
황순아 목사는 어디?
감사합니다.